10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저의 연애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해요. 수능도 며칠 안 남았는데 무슨 연애 얘기냐. <laughs> 제가 신림동 고시촌에서 이제 공부를 하고 있을 때 작은 교회에 나갔어요. 작은 교회에 나가가지고 있는데 몇 번 나갔는데 성가대에서 눈에 띄는 사람이 있는 거야. 왜 웃어? <laughs> 성가대에서 눈에 띄는 사람이 있는 거야. 근데 성가대에 눈에 띄는 사람인데 그게 뭐냐면, 아, 예쁘다 그게 아니고, 아, 저 자매는 되게 무섭게 생겼다. <laughs> 첫인상이 그랬어요. 첫인상이 아, 되게 무섭게 생겼다. 범접하기 어려운 사람인 것 같다 했는데 여차저차해서 한 1년 정도 지났나요? 그때 이제 제가 먼저 고백을 했죠. 제가 고백을 하고 했는데 연애가 이제 시작이 됐어요. 연애가 시작했는데 미친 거지. 처음에 이제 고백을 하는 그 순간에 어떻게 했냐면, 서울 신림동이니까 신림구동이면은 서울대 지나가지고 제 꼴짜기 정도 있는 그런 지역이거든요. 근데 서울 신림동에서 신림구동인데 신림동에서 반포 고속터미널, 반포 고속터미널, 신림동에서 가려면 낙성대 지나서 사당 사거리 지나서 반포 쪽 지나가지고 쭉 가다 보면 이제 반포 고속터미널, 아마 서울 가보 고속버스 타고 다니는 친구들은 아마 알 건데, 거길 가는데 걷는데 얼마 정도 걸렸냐면 지금 생각으로는 정신없이 걸었는데 한 4시간 걸었던 것 같아. 서울 신림동에서 거기에서 이제 저녁 예배인가 그때 딱 끝나고 나서 이렇게 버스 타는 데까지, 신림동 쪽에 있는 버스 타는 데까지 정류장까지 바래다 준다는 게 그냥 같이 얘기하면서 한 4시간을 그렇게 신림동에서 그 반포 고속터미널까지 내가 가고 이게 버스 타고 다시 돌아왔는데 미친 거지. <laughs> 4시간을 그렇게 걸어가지고. 그때는 연애할 때는 힘든지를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점심 때 막 버스 타고 우리 이전 선생님 회사 앞까지 가가지고 거기서 맥도날드 같이 먹고, 그때가 참 가슴이 두근거리고 좋았었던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혹시 이제 연애를 이제 해본 친구도 있고, 아마 이제 몇 년 있으면 또 좋은 친구들을 만나가지고 좋은 이성교제를 할 친구들이 있는데, 사랑이라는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사랑이라는 좋은 게 뭐냐면 서로 마음을 이제 주고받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사랑 중에서도 되게 슬픈 사랑이 있다. 그치? 슬픈 사랑이 있어. 동준아, 어떤 사랑이지? 몰라요. 안 해봐서 몰라요? <laughs> 민우 왔어. 민우야, 사랑 중에서 슬픈 사랑은 무슨 사랑일까? 해보셨죠? <laughs> 짝사랑 해보셨대요. <laughs> 맞아요. 사랑 중에서 이렇게 가장 슬픈, 애타면서도 슬픈 사랑, 짝사랑. 짝사랑은 언제 그러냐면 한쪽에서는 마음이 계속 그냥 가슴 이렇게 상사병이라고 하지, 가슴 막 졸이면서 어떻게 하면 이 편지를 줄까 말까. 제가 어떤 고백을 했는지, 저는 그렇게 남자답지 못한 사람인데 어떻게 고백을 했는지 지금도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짝사랑은 항상 아마 한두 번은 짝사랑은 해봤을 것 같아. 짝사랑을 해봤는데 마음에 항상 두근거리면서 저 사람만 보면은 <laughs> 괜히 입이 미소가 지어지고 두렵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근데 그게 사랑으로 발전을 하고 이제 내 이렇게 고백을 했을 때, 남자친구 여자친구한테 고백을 했을 때 그게 그 사람도 마찬가지로 나에 대해서 좀 다른 사람들과 이렇게 다르게 보고 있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고, 그래? 나도 실은 너에게 관심이 있었어. 다른 애들하고 다르게 나는 너에게 좀 관심이 있어서, 걔도 그렇게 고백을 해준다면 너무 좋겠지, 동준아. 그치? 그치? <laughs> 그게 아멘 할 게 아니야, 그건. <laughs> 그렇겠죠. 근데 가장 슬픈 짝사랑은 고백을 했는데 차였을 때. 그리고 고백을 계속 하는데, 영화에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고백을 계속 하는데도 그 사람은 그냥 친구인 거야. 그냥 친구로 지내고 계속 이렇게 외면을 하는 게, 그게 아마 슬픈 사랑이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이사야 말씀을 읽었는데, 이사야 말씀은 어떻게 불리기도 하냐면 제5복음서라고 불리는 그런 책이에요. 성경 중에서 뭐냐면 마태마가 사복음서 다음에 예수님에 대해서 가장 많이 쓴 구약성경이야. 구약성경인데 이 이사야서는 전체가 66권인데 성경 구조하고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성경에 완전히 요약본이다 그렇게 보는데, 신약 성경이 몇 권이지? 동민아? 모르니?
39, 27. 그치. 구약이 39권이고 신약이 27권이에요. 39, 27인데 그 이사야서는 전체가 66권인데 책의 구조도 39장까지는 다른 내용이고 40장부터 66권까지는 신약성경 부분은 또 다른 내용이에요. 근데 이 39장까지는 어떻게 돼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아브라함을 통해서 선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이제 버리고 예수님, 그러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믿었던 때가 거의 없었던 것 같아. 지금 그 구약 성경을 쭉 읽어보면은 그나마 하나님을 믿었었던 때는 모세 시대 그리고 여호수아 시대까지는 하나님을 그나마 믿었어요. 그 중에도 너희 잘 알잖아. 모세 때 무슨 송아지 만들었지? 금송아지 만들었지. 금송아지 만들고 막 모세를 돌로 쳐 죽이려고 하고. 그러니까 모세같이 기적을 행하는 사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삶을 살았는데, 모세가 죽고 그 다음에 여호수아가 이제 죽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때부터는, 그때부터는 이제 지난주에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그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생활하는 사람을 쭉 했어요. 그래서 이 이사야서는 언제 기록됐냐면 한 주전 BC 한 8세기, BC 8세기경에 적혀져 있는 책인데, 그때 이사야가 하나님의 예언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성령의 감동을 주셔가지고 예언을 하는데, 무슨 예언을 하냐면 계속해서 이사야뿐만이 아니고 사사기, 그 전에 사사기도 그렇고 계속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내게로 돌아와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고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불러낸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모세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것처럼 땅의 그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하늘의 별처럼 그렇게 이렇게 엄청난 민족을 만들게 해주겠다. 내게로 돌아. 나는 그 하나님이다. 계속해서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걸 듣지 않았어요. 듣지 않았고 결국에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아수르 제국하고 여러분들 아시는 아시리아 제국하고 바벨론 제국에게 망하게 되는데, 그 역사적 배경을 담고 있는 게 바로 이사야서예요. 이사야서, 뭐 아모스, 호세아서, 이게 다 같은 비슷한 <laughs> 눈이 감기기 시작해서 <laughs> 그런 때예요. 그런 때인데 이 말씀은 뭐냐면 아까 말씀했잖아요. 39장까지는 하나님이 계속해서 경고를 해요. 너 그렇게 하면 망한다. 너 그렇게 하면, 그리고 나를 믿지 않고 그렇게 이방신을 섬기고 그렇게 살면 너는 망하게 돼. 정신 차리고 나한테 돌아와라. 선지자들을 계속 세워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잖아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너희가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그렇게 살아. 그러면 너는 세상에서 망할 수밖에 없어. 그렇게 39장까지가 그렇게 끝나요. 근데 오늘 읽었던 책이 41장이잖아. 근데 40장부터는 뭐냐면 너희가 망하더라도 이방 민족에게 그냥 포로가 될 정도로 짓밟히고 완전히 깨 부셔지는 나라가 될지라도 나는 너를 그루터기 삼아서 그 그루터기에서 싹이 나게 할 거야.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41장 10절 말씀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덮었어? 한번 읽어봅시다. 41장 10절 말씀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변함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BC 8세기고 아브라함 시대 때부터 쭉 해서 그 아담과 하와 때부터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배반하며 그렇게 살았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하나님은 사랑 고백을 하셨어요. 모세 때도 그렇고 여호수아 때도 그렇고 계속해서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나의 너는 하나님이야. 내가 너를 정말 내 백성 삼으려고 애굽 땅에서 불러낸 하나님이야. 계속해서 사랑 고백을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거를 받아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멸망할 것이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어요. 40장부터 해서 내가 그래도 그렇게 힘들고 뒤집어지고 나라가 멸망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가져갈지라도 내가 너를 다시 그 구루터기처럼 그 밑둥이 잘려진 그 나무가 구루터기라고 하잖아. 그 산에 가면 큰 나무인데 그냥 싹둑 잘려져 가지고 구루터기, 그걸 구루터기라 하는데 거기에서 싹이 나게 할 거야. 그래서 너를 통해서 이 백성을, 이 온 세계를 구원할 거야. 하나님의 짝사랑은 지금도 계속되는 것 같아. 그치? 여러분들 향해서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설교도 하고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잖아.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저도 그렇고 하나님의 이 사랑 고백, 이 사랑 고백을 내가 과연 응답을 했는지, 그거에 대해서 반응을 했는지, 성경을 한 구절만 더 찾아볼게요. 여러분들을 좋아하는 시편 한 번만 찾아봅시다. 시편 18편 말씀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이렇게 반절로 딱 하면은 시편이 나오지? 시편 18편 말씀 1절하고 2절 말씀, 구약성경 812, 813페이지죠.
구약성경 그래서 시편 18편 1절하고 2절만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할렐루야. 아멘. 많은 성경의 인물 가운데 제가 다윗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다윗은 정말 나쁜 짓도 했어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의 아내를 취하고 싶어가지고 그 다른 사람 충신이었던 사람을 죽은 데까지 보내게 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이 그렇게 교만하지 말라고 했는데 그 인구를 세가지고 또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많이 죽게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있잖아요. 여러분 시편에 보면 했지만 계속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사랑 고백을 해요. 그러니까 사람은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인간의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어. 죄에서 떠난 인간은 없어요. 로마서에서 그랬잖아. 사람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랬거든요. 하나님이 두루 살펴가지고 누가 의로운 사람이 있는지 보려고 했는데 한 사람도 없다고 그랬어. 근데 그렇게 실수하고 잘못하고 그렇게 넘어지고 그렇게 죄짓고 했어도 다윗은 시편 51편에 보면은 그 장면이 나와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했을 때 나단 선지자가 너 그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한 짓을 너무 싫어하신다. 그렇게 지적했을 때 그 바로 그 지적을 받았을 때 무릎을 꿇고 제가 죄인입니다라고 고백을 했어요. 죄를 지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죄를 지었을 때 과연 하나님께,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을 섬기지 못했던 그 죄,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서 살았던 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사람들은 그 죄에 파묻혀가지고 아, 나는 그럴 자격이 없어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에요. 그 나단 선지자에게 그렇게 했을 때 그렇게 바로 회개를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래도 용서를 해주셨어요. 그런 삶을 살았던 다윗인데 시편 oh my God 빼버렸어. 아, 여기 있다. 시편 18편에 보면은 그 표제에 보면 어떻게 나와 있냐면 여호와의 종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라고 하면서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 사람들은 정말 시련을 겪거나 아니면 정말 좋은 일이 생기거나 그러면 나에게 감당치 못할 슬픔이나 이런 게 생겼을 때는 하나님이 어디 있어? 이러면 하나님이 계신 거야? 그러면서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정말 좋은 일 생겨요. 내가 누가 정말 좋아하는 로또에 당첨이 됐어. 요새 예전에는 막 40억, 50억씩 로또 당첨됐거든. 요새는 그것도 아닌 것 같아. 로또에 당첨이 됐어. 예언아, 로또 50억 당첨됐습니다. 그러면 뭐 할 거야? 어? 저축할 거야. <laughs> 저축해. 꼭. 50억이 당첨이 됐어. 그러면 사람들은 우리 그 신문에서 많이 보잖아. 50억 당첨되고 미국에서는 1000억이 넘어가는 복권들이 당첨이 되잖아. 그 사람들의 말로를 보면은 가끔씩 그런 얘기 있어. 결국에는 다 탕진하고 뭐 빚까지 파산자가 되고 결국에는 이혼하고 어떤 사람은 자살까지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 성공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재물이나 명예나 그리고 쾌락이나 이런 것들이 그 돈 많은 사람들은 우리 목사님 미국에서 그 목회하시면서 하시는 게 돈 많은 사람은 결국 마약을 하더라 이거야. 그러니까 사람이 어떠한 것도 그 사람의 그 영혼을 충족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그렇게 가는데 이 다윗은 있잖아요. 보세요. 다윗은 사울이 죽이려고 했지. 계속해서 죽이려고 하고 많은 이방 민족으로 쫓겨다니면서까지 하면서 결국에는 모든 사울의 정적들을 하나님께서 직접 이렇게 처단을 해주셔서 다 죽이시고 결국엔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셨거든. 근데 이 이스라엘 왕으로 딱 추대가 됐을 때 이 고백을 한 거야. 우리 한번 다시 한번 1절하고 2절만 한 번만 더 읽어봅시다. 시작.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펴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한 나라의 왕이 된 사람이 과연 이렇게 할 필요가 있었을까? 왜냐하면 다 가졌거든. 권세도 가졌지, 재물도 가졌지, 뭐 자기가 원하는 모든 사람들이 내 부하지. 실은 이 다윗에게는 세상적으로 봤을 때 부족한 게 없었어요. 자기 말 한마디면 자기의 충신까지 죽여버릴 수 있는 그런 절대 권력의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다윗은 이런 엄청난 위치에 하나님께서 올려줬을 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사랑의 고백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어떻게 했냐면 내가 다윗을 보면 마음이 흡족하다는 거야. 다윗이 죄를 안 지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했던 그 사랑이 있었어요. 얘는 <laughs> 죄를 짓지만 그 근본 바탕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사랑은 있었다는 거야. 그래서 내 육신이 약하고 내 정욕이 약해서 그렇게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 죄송합니다라고. 여러분들 부모님하고 살고 있지만 여러분들 항상 옳은 일만 해? 그건 아니잖아. 항상 잘못도 하고 부모님이 싫어하는 일도 하잖아. 그러지만 부모님한테 꾸중 듣기도 하고 용돈 끊기기도 하고, 안 끊겨봤나? 끊기기도 하고, 어렸을 때는 너 집 나가! 그럴 거면 나가! 막 쫓아내기도 하고, 그런 분 안 계신가요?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잘못했어요 엄마, 잘못했어요 엄마. 그러면 울면서 그렇게 잘못했다고 엄마한테 그 얘기를 하고 아빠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다시 안아주시는 게 우리 부모님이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사야 때 이사 두 가지 말씀을 봤는데, 이사야 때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렸을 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사랑 고백을 하셨어요. 그때 사랑 고백을 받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다른 나라에 의해서 철저하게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계속 다 망해버린 그런 땅이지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될 거야. 두려워하지 마. 걱정하지 마. 그렇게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셨고, 그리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될 거야 하고 예언을 그렇게 해주셨어요. 그 반면에 많은 죄를 짓고 그렇게 살았지만 하나님께 그 사랑의 마음이 있었던, 아까도 처음에 얘기했지만 사랑은 한 사람만 사랑해서는 사랑이 아닌 거예요. 그렇죠? 짝사랑은 실은 짝사랑이 아니에요. 그게 결실을 맺고 서로가 사랑의 마음이 맞았을 때 그게 진정한 사랑이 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계속해서 순간순간 여러분들에게 고백을 하세요. 근데 여러분들이 마음을 닫고 하나님의 그 고백을 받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힘든 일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실은 그 힘든 일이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니야. 그 로마서에 보면 그 말이 있는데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셨다라는 표현이 있거든. 그러니까 하나님도 어쩔 수 없는 거지. 네가 이렇게 한다면 결국에는 어쩔 수 없이 그 상태로 내버려 두셔서 고생하고 힘들고 어려웠을 때 그래도 내가 들었던 그 찬송가 그리고 들었던 말씀이 기억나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이라도 버리지 않으시고 세워주신다는 거예요. 그런 짝사랑의 고백을 하는데, 그러지 말고 다윗처럼 우리가 힘들고 어려웠을 때라도 여러분들 좋은 일이 생겼을 때라도 하나님께 고백을 하잖아요. 와, 나를 왕으로 세워주신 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 날 양치기에 불과한 나를 이스라엘 왕으로 나와 내 집이 어떤 사람이기에 이런 엄청난 은혜를 주십니까? 그래도 나는 평생 하나님을 떠나지 않고 나의 사랑하신 하나님, 평생을 그렇게 살았어요. 그래서 솔로몬을 하나님께서 솔로몬 말기에 쳐버리시기로 결정을 하셨는데 솔로몬에게 뭐라고 하셨냐면 내가 내 종 다윗을 봐서 솔로몬 때에는 이 나라를 갈라버리지 않겠다. 그러니까 다윗 때문에 솔로몬은 어떻게 보면은 통일한국에서 살았던 거예요. 이 시간에 같이 찬양을 한 곡 하고 기도를 했으면 좋겠는데요. 그 바탕화면에 보면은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그 찬양이 있을 거예요. 그거 좀 띄워주세요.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사랑의 고백을 하고 계세요. 세상에 어떤 사람들은 변해요. 사람들은 변하고 그리고 사람들은 자기의 이익을 따라서 나를 멀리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친구들 중에도 그런 경우 있잖아요. 누구하고 친하려면 누구하고 멀어져야 돼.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리고 어떤 사람하고 친하고 자기의 이익에 따라서 그 관계를 변화시키는 게 사람들이고, 그렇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 때부터, 아니 아담과 하와를 지었을 때부터 계속해서 사랑 고백을 인간들에게 해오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았을 때 결국에는 힘든 일을 겪죠. 하지만 그렇지 않고 성경의 곳곳에 다니엘도 그랬고 모세도 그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에스더도 그랬고 여러분들이 아는 그 하나님에서 쓰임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경외하는 마음을 잃지 않았어요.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랑해 주셨고 세워주셨고 그 사랑이 있을 때 진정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이 시간에 고3 친구들에게 이 말을 주고 싶었어요. 여러분들의 마음 그리고 어떠한 어려운 상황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여러분들의 상황이 지금 어떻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잊지 말고 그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생각하신다는 거 계속해서 고백하고 계신다는 거, 나를 인정해. 그러면 내가 너의 하나님 될 거야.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마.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될 거야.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